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이 하루 만에 대통령 이재명에 대한 재판 중지법, 네, 이거를 철회를 한 거죠. 네, 이 강훈식 이 비서실장인 대통령 재판이 당연히 중지돼야 된다. 입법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떠들어댔습니다. 그러니까 헌법상 당연히 중단되는 것이니 입법이 필요하지 않다. 네, 그러면서 자기들이 입법을 추진했죠. 앞뒤가 안 맞는 자들입니다. 네, 그래서 이 자들이 하는 행태를 보면은 항상 앞뒤가 맞지 않아요. 네, 국민소환제 하겠다 그리고 하지 않고. 그래서 이번에 윤석열이와 이재명이를 강력하게 심판하고 저 국힘과 민주당을 동시에 심판하고 대한민국을 우리 국민들이 직접 민주제를 강화해서 국민소환제가 있는 나라, 그런 나라로 우리가 만들어 나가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계속 국민소환제를 외치고 그리고 이재명 재판 재개, 윤석열 재판 신속을 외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